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 감리교회를 섬기고 있는 유한찬 목사입니다. 오늘은 보상과 은혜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명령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특별한 삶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발 들어라, 청종하라 입니다. 이 말씀에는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설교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듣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고 있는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죄인은 복을 구하는 존재가 아니라 회개하며 불쌍히 여겨주심과 도우심을 바라는 존재가 죄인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남유다의 백성의 죄를 추궁합니다. 죄의 추궁이 몇 번의 추궁이 아니라 말씀대로라면 꾸준히 무려 이십삼 년 동안 계속되어졌습니다. 그러나 남유다의 백성들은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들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책망의 말씀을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듣고 있는가입니다. 그렇게 듣고 계신 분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처럼 자신의 신앙적 열심을 바라보면서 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말씀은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죄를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남유다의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배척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지자를 끊임없이 보내시고 약속을 주십니다. 하지만 남유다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고 자기의 길을 고집합니다. 남유다가 말씀에서 멀어지고 듣지 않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주변 강대국의 부귀영화를 부러워했기 때문입니다. 남유다는 강대국들의 부귀영화의 근원이 우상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만 만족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은 더 이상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은혜가 아니며 이 땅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누리는 부유함이 자신들을 강하게 하고 사람답게 살게 한다는 결론을 그들은 내렸습니다. 이들의 생각과 우리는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것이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하지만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순종하며 살고 있으니 세상의 사람들이 추구하고 소망하는 그러한 보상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죄 많은 나를 부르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이 가장 큰 보상이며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 큰 보상과 은혜를 잊고 있기 때문에 현재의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을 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가 자녀로 선택받을 수 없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이제는 큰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